오늘 계란 이유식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제가 계란을 조금 익혀놨어요. 이거 익혀놨는데 조금 풀었네. 일단은 조금 익었으니까 이걸 넣어주고 튀기 전에 이렇게 만들어줘요. 양이 적어 보일 텐데 아이들 먹기 좋게 하는 거니까 양이 적어도 괜찮겠죠. 이렇게. 이렇게 한 1일 1분 정도 익히면 돼요. 그리고 불을 꺼주고 이거를
소민이 누나, 소민이 누나, 게임 깔아도 돼?
여기저기 담아줘요. 담고 보통은 그냥 이렇게 먹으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여기에 밥을 살짝 올리고 간장을 뿌려서 비벼 먹으면 더 맛있어요. 막 그렇다고 이유식이니까 막 태어난 아기에게 주진 않겠죠? 막 태어난 아기는 이빨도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만들면 완성이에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